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응용미술교육과에 합격하게 된 장유진입니다. 일단 입시가 끝나서 너무 편안한 것 같고 한양대 입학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KF94 마스크랑 커피 필터로 놀이기구 만들기가 문제로 나와서 처음에 바이킹을 생각했었는데 뭔가 바이킹보다는 롤러코스터를 하는 게 더 눈에 잘 보이고 더 표현하기 쉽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롤러코스터를 표현했습니다. 3학년 1학기까지 전과목 2점 후반대였고 국영사만으로는 2점 초반대였습니다. 그냥 체육관에서 쳤는데 엄청 조용했고 그냥 다들 자기 거 열심히 하는 분위기? 일단 한양대학교는 뭔가 제시어가 있는 유형이라 가지고 기출 문제를 엄청 많이 풀어봤고 제시어가 뭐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도록 실전에 가깝게 훈련하는 거를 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형 원리 같은 거를 그런 소재가 나오면 어떻게 구성을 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평소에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평소에 멘탈 나갈 때가 엄청 많았는데 선생님들이 조언해주거나 이제 충고 같은 거 계속 듣고 마음을 다잡았던 것 같습니다. 네, 들었습니다. <laughs> 그냥 이제 밀도 부분에서 일단 주변이랑 좀 많이 차이 나가지고 깔아보면 엄청 눈에 들어오겠다라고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멘탈 관리가 제일 힘들지 않았나. 평소에 완성 같은 거 초반에 너무 잘 못해가지고 멘탈 나갈 때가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그냥 할 거 열심히 하고 그냥 이제 놀 거면 확 놀고 그냥 어중간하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비투비 최고! <laughs> 얘들아 화이팅! <laughs> 조금만 힘내!